반갑습니다. 출애굽기 칠 장 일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대언자가 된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clears throat> 이스라엘은 우리나라와 그 아주 옛날에는 어, 형제 비슷한 국가였어요. 그래서 이름이 전부 실제 사건인가, 모세가 실제로 있었던 인물인가 했을 때 모세잖아요. 연못에서 건졌다 그래서 모세예요. 그러니까 어, 성경은 우리말로 다 풀을 수가 있어요. 어, 출은 출애굽기 애굽에서 출 날출자죠. 한문으로 들어간 거고, 아론은 아라온이에요. 그래서 음, 우리가 보면 어, 대언자인데 대언자 예언을 하는 거고 대제사장을 아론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A A R이잖아요. 아라온이잖아요. 그래서 예, 이분은 제사장으로 이미 태어날 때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사람이에요. 누구? 제사장으로. 그래서 이분의 아라온, 아론이라고 그러죠. 근데 우리말로는 아라온다는 거예요. 아라온. 그래서 아라온다는 것이고, 모세에서 건졌다고 그래서 모세예요. 그러니까 실제 사건입니다. 그리고 나일강이 아니라 닐리에 릴리리아 닐리리아 니나노 얼싸 좋네. 그래서 이게 나일강이 아니라 닐리강이에요. 거기, 거기 그 나라에 가면 닐리 닐리 닐리강 닐리 리버. 어, 그래서 닐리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일강이라고 어, 읽고는 있는데 실제로는 닐리강이에요. 그래서 날출자죠. 애굽. 그래서 애굽에서 출자에 나, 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문과 영어와 어, 라틴어, 어, 히브리어가 다 섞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은 섞여 있어도 다 알아요. 그래서 닐리리아 닐리리아 니나노. 그래서 연못 모세에서 건졌다고 해서 모세고, 어, 아론 아라온이죠. 아 A니까 아라온. 그래서 제사를 지내면 하나님의 뜻을 알아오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이렇게 대언자가 된다는 것을 아론에게 이미 예, 예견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아브람인데 아부, 아브람을 아브라함이라고 그랬어요. 아부 그러면 어, 우리가 항우가 범증한테 아부 아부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버지 아버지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한문입니다. 그래서 아브람을 아버지라고 어, 그 믿음의 조상 아버지라고 하겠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꼭 뜻대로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야곱이 베개 돌베개 베고 잠 잤어요. 그래서 돌베개 베고 잠 자서 베개 베고 엘 꿈을 꿨어요. 하나님 꿈을 꿨죠. 그래서 거기다 배, 그, 그 돌베개를 세웠어요. 그리고 거기를 벳엘이라고 그랬어요. 베개 베고 잠 잤는데 베개 베고 자서 엘 꿈을 꿨다. 그래서 벳엘입니다. 그래서 베개 베고 엘 꿈을 꿨다. 그래서 벳엘. 그리고 이스라엘이죠. 씨름에서 이스라엘이고 어, 거기서 봤더니 에, 브니엘, 보니 엘이더라. 그래서 브니엘이죠. 두 번째 본 사람을 이부. 그래서 이런 실제 사건들을 하나하나 밝힐 때 전부 제가 아, 그게 실제 사건인가를 어, 영어를 보면 이름을 보면 다 알아요. 그래서 어, 하나하나 제가 야곱이부터 전부 다 애써, 애써서 나와서 애써예요. 애쓰고 나온 거지. 뒤에서 땡기니까 야곱이가 발뒤꿈치 잡고 땡기니 얼마나 애썼겠어요, 나오느라고. 그래서 애써도 큰아들이 안 됐죠. 그래서 애써. 그래서 이름대로 어, 성경에 나오는 것은 하나님의 예언이 이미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 이름을 보면 실제 사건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모세에서 건졌다 해서 모세, 아라온, 어, 이, 하나님의 뜻을 알아다가 백성들과 모세와 왕과 백성들에게 다 아는, 아는 거죠. 하늘의 일을 본다고 그래서 천사무엘입니다. 그래서 어떻든 우리는 이렇게 에, 하나를 보고 어, 성경은 하나님께서 예측하고 다 사람을 그 리더들은 낳기 때문에 리더들은 뭐 예수님부터 해서 이름만 보면 전부 다 그 사람 그 사건이 실제 사건인가 하나씩 하나씩 제가 밝혀서 여러분과 행복한 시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모세와 아론, 아라온. 그래서 아론이 아니라 아라온. 하나님 뜻을 아라온. 알아다가 모세한테 얘기해가지고 바로에게 가서 얘기를 해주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그래서 알아오는, 그래서 알아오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뜻을 알아오는, 알아오는 사람이다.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축복받고 고귀하게 경배하는 성경은 실제 사건이라는 것을, 어, 정확한 실제 사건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명심하면서 고귀하게 하나님께 경배하는 여러분이 되고 어, 부르심 받는, 부르시다, 블레스, 부르시는 하나님의 축복받는 여러분이 될 것을 확신하면서 고귀하게 경배하고 축복받으세요. 박관식이었습니다.